네, 저는 2022년 성세실리아 여러분들의 반장 로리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반장으로서 아주 중요한 임무를 가지고 이 자리에 이제 자리하게 되었는데요. 바로 정말 믿어지지 않지만 벌써 2022년 성세실리아의 첫 번째 졸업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기다리고 있는 첫 번째 졸업식의 주인공들 만나보도록 할게요. 네, 김제하, 제이슨, 윤석호, 피터 나와주세요. 네, 먼저 제이슨부터 인사와 소감 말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제이슨 역을 맡은 김제하입니다. 일단 지금까지 거의 공연이 끝나가는데 베어 더 뮤지컬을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께 일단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올리고 싶습니다. 사실 이 작품을 준비하면서 연습 과정에서 그리고 정말 제가 이걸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과 힘듦이 많았었는데 또 저희 팀원들이 항상 <laughs> 배우들, 스태프들이 모두 잘할 수 있다면서 당근들을 줘가지고 제가 <laughs> 이 무대에 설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제하 제이슨은 오늘이 첫 무대 인사라고 합니다. 앞으로도 <laughs> 많은 아니요, 대본이 그랬습니다. 네, 제가 아니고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앞으로도 많은 응원과 용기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제 석호 피터.
네, 안녕하세요. 피터 역할을 맡았던 윤석호입니다. 아, 진짜 안 울라 그랬는데 성혜 누나가 너무 울고 있길래 확 와버렸네요. 4월 달에 다들 처음 만나가지고 진짜 더울 때 만났는데 지금 이제 좀 쌀쌀해질 때 딱 끝나니까 거의 반년 정도 같이 지냈는데 너무 북적북적 많았고 사람이 진짜 가족 같아가지고 끝나니까 막상 진짜 많이 서운하고 속상하고 그러네요. 일단 진짜 형 누나들한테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고 스태프분들 너무 말 잘 안 듣는 저 잘 챙겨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무대 위에서든 밖에서든 너무 잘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또 매번 자리 이렇게 채워주시는 관객 여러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또 좋은 작품으로 인사드릴 수 있게 열심히 더 열심히 노력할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찾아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석호 피터는 정말 저희 막내, 세 명이 이렇게 막내 라인인데 그 중에서도 막내였는데도 이렇게 당차고 항상 씩씩하게 피터 너무 잘 해줘서 정말 저도 고맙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희 막내 라인 중에 두 막내가 먼저 졸업을 하게 됐어요. 이제 저랑 또 다른 배우분들은 또 내일 공연도 있으니까요. 끝까지 응원과 사랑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얘들아, 마지막으로 인사해.
아니에요. 아야.
아니요. 네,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셋이 귀엽게 인사드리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